조사! 좋아 좋아, 아무나 구해. 야, 간 좀 많이 보긴 하네. 위험한 거 아니냐 이거? 야, 진짜 불안한데. <laughs> 불안. 야, 죽는 거 아니냐 이거? 얘들아 무리하지 마. 아니 이게 왜? 오? 야 이게 왜 이렇게 돼? 얘들아! 아니 이걸 나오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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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이거는 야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laughs> 아니 이거 야 진짜 야 <laughs> 이거 야 선 좀 많이 넘네 애들. 다행큐였나? 진짜 구조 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이 사람이 아까 구출 한번 하지 않았나요? 그냥 포기인가? 구조가 있을 것 같은데 뭔지. 탐목 개수 확인이요 여러분들. 같이 합시다. 그지. 와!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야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야 내가 인생을 이렇게 못 살아왔나? 야 진짜 이거는 뭔데 이거는. 탐목 코프라 가지고 뒤에 불토가 있네. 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켜! 비켜 비켜! 내려 내려 내려! 출사! 출사! 다음. 패스. 어? 야 말라 죽는 거 아니냐? 야, 자, 아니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여러분들 보여드릴게. 내가 다쳤을 때 앉아서 쓸 수 있답니다. Plot twist. <laughs> 지 혼자 죽네 그냥. <laughs> 야 조용히 죽는다 근데. 야 조용히 죽는데? 야 되게 조용히 죽네. 어딘지 모르겠지? 비명도 안 질러. 야 비명도 안 지른다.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나 회복되고 있어요. 그냥 일반 게이지로. 아, 내 회복되면은 빨라진다, 이속이. 자동 회복돼가 된대. 그리고 회복해, 회복해, 회복해. 예, 나 좋은 거 같은데? 여러분들 회복이 된다니까 그냥? 봤지 여러분들? 회복이 돼 그냥 회복이. 극작법? <laughs> 달리는 거 너무 웃긴데? 뛰어라! 뭐야 이건 또. 아으 이거 싫더라. 촤! 이게 맞는다고요? 아, 애들아 이게 잠깐 더. 아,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하나! 최감 이렇게 쓰는 거라고! 이게 왜? 아! 힐 한 명 해주자. 너희들 해줄게. 힐 해줄게. 친구들 힐하면 발전기 더 잘 돌릴 거예요. 난 안 해도 돼. 너는 해야 돼. 근데 너는 해야 돼. 너는 해야 돼. 난 안 해도 돼. 난 힐 안 해도 돼. 받으면 thank you긴 한데. 와, 뒤도 안 돌아보는 거 봐라. 약간 서운할 뻔. 뒤 정도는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왜 이렇게 빨리 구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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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와. 맞으러 오라고 빨리. 이야! 됐어! 이것이 지훈 남무다. 다시는 지훈이 무시하지 마라.
그래, 이거야.
에임 보여드림. 절대 빗나가지 않음. 컷! 내 방망이는 빗나가지 않아. 내 칼은 빗나가도. 날 능멸했어. 넘어. 시작합니다. 죽어라! 지훈 남무! 지훈 남무! 여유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직 이만큼의 칼이 남아있었다. 알려주는 거야. 아직 이만큼의 칼이 남아있었다는 것만 알려주는 거야. 절망을 심어주는 거죠. 그치? 캐비넷 가야지 이거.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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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나 랑코리만. 아, 돌리라고. 숨어 있을게. 그만. 에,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펠릭스. 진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랑코는 아닌 듯, 랑코는 아닌 듯. 아, 나간다고, 나간다고. 야, 안 나가지는데 어떡합니까 이거? 비켜 빨리. 있지 않을까? 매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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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할 때 아니야. 색전폭 있으면 달려오잖아 여기로. 백방 바칠 있는데 이거. 우와! 말도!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어!
또 버그라 해보시지.
됐어. 뭐해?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태평사 컷? 왜 그래? 왜 이 사람 게임 터트리는 거지? 다음 정신 안 차려? 클. 다음은 너 차례요. <laughs> 미리도 내리네. 여러분들 클로드의 정신상태 파악 완료. 다음 <laughs> 클로드의 정신상태 파악 완료. 목말랐음. 킬러 괜찮아. 아, 괜찮아. 빅토리오 우리 갱생수도잖아, 그지? 너도 내가 보이고 나도 너가 보이고. 부끄럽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아니, 아직 몰라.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임. 일단 저쪽으로 가죠. 저쪽 제피토리오 있으니까. 먼 쪽으로 가줘서 유도하는 거야. 킬러 신경 쓰이게 발전기 쪽에. 킬러 지금도 사사치 찾고 있죠. 발전기 돌아갈 수도 있어 친구야. 아, 이승이표 유도한 건 아닙니다. 킬러에게 무조건 그거 줘야 돼, 느낌을.
발전기 뭉친 게 좀 아깝군요. 좋았다 비토리오. 열쇠 뜬 건가 비토리오가? 그럴 수도 있지. 킬러는 발전기에 지금 완전 매몰돼 있죠 완전히. 친구 어디 가냐 근데? 한 번 정도 살려줄 법하지 않나? 아니 아예 반대로 가는데 나랑? 멀어지냐? 친구야 여기로 한번 와줘. 친구 한 번만 살려주면 우리가 좋은 결과를 한 번 정도 살려줄 수 있을만 하지 않나 친구야? 네, 이론상으로는 왜 날 구해주면 토에 묻으니까 저 친구가 그렇긴 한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래도 같이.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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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게이지가 얼마. 친구야? 그게 좀 위험지대인데 거기 괜찮나? 저 위험지대인데 만지면 가면 한 명 출구가다 한 명 씻으면 되잖아. 마지막 자리에 있어 저기서. 든다 이거는. 비토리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바칠, 바칠, 바칠. 바칠 없는 걸 아는 것 같아요. 오케이. 아, 당연히 죽어줘야죠. 죽어줘, 죽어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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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러분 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우측 하단에 있습니다. 킬러분 방송 보고 계십니까? 킬러분 서커스장에 있음. 서커스장 뒤에 숨어있음. 서커스장 뒤에 숨어있음. 내 우측 쪽에 있다. 킬러 방풀 제발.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왜냐면 날 구해주면은 저게 이제 그게 되거든요. 독에 묻어가지고 저 친구들 위험하니까. 열쇠인가 본데 진짜 이 정도면은? 난 아닐 것 같은데. 에라 모르겠다. 돌려주자 그냥. 여기 뭐 차지도 않는데 그치? 됐고. 됐어. 드와이트! 우리 열심히 했다! 나 죽는 거 아니냐 이거? 나 멈추면 죽는다 여러분들. 저? 어쩌죠? 시계를 안 해놔가지고 불굴이지. 아 심지어 치. 아! <laughs> 안돼 진짜. 드와이트 불굴 없니? 응? 뭐지? 왜? 어? 왜? 우리의 의리에 감탄했나? 어? 뭔데 이거는? 뭐야? 뭔데 이거는? 어? 안 걸잖아. 뭐야 왜 걸어? 살려주는 거 아니었나요? 뭔데? 어? 뭐야? 뭐지? 뭐지? 뭐야?
깜상착이 뭐가 있나요? 아니 외국인일 거 아니야. 한국인인가요? 왜 살려주는 거임? 아니 난 진짜 모르겠어서 그럼. 일본충이라고? <laughs> 설마. 이 정도면 살려주는 게 확실한 거 같은데? 뭘까요? 일단 영문은 모르겠어요. 뭔데? 아이템 가져가. 제가 여러분들 나가자마자 이지 박는 거 보여드림? <laughs> 이지충 보여드림? 오케이. 아니 뭐하는데 자꾸 능력을 왜 때리는 거야? 여기긴 한데요 출구가. 갑자기. 아까 우리가 봐뒀잖아 출구를. 아니 왜 살려주는 거지? 아니 미션을 이런 식으로? 가자 그냥. 아니 왜 탈출을 해주는 걸까요? 물어보자. 한국인이면은 미션 실패인 거고 외국인이면 물어볼 만한 거고. 와, 킬러 점수 8만 점 실화냐? Why save me? 일단은 익명이네, 익명. 한국 외국 말 수는 없어요, 익명이라서. Korean? 아, 코리안? 왜 8만 점이야? 와, 그냥 웃은 거구나. Easy, easy, noob camp. <laughs> 야, 근데 이거 토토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은?